안녕하세요. 할인 매물을 찾아서 쏙쏙 알려드리는 조은하우스의 제시카입니다. 오늘도 특가 프로모션을 하는 집을 알려드릴 겁니다. 정말 숲조망 예쁜 집이고요. 마당과 내부 구성이 너무 예쁜 집이에요. 오늘 나온 위치는요, 경기도 안성시 보개면 내방리인데요. 들어온 입구가 전원마을 단지여서 한적하게 전원생활 하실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여기 주변에 보시면 앞으로 동안성 IC 제2경부가 개통이 될 예정이어서 송파랑 용인으로 이동하기 수월하실 것 같아요. 현재는 자차 5분 거리에 일반 편의시설이 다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세대는요, 총 50세대 대단지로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단지 내 놀이터랑 관리동까지 운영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다양한 타입이 있는데 총 7타입이 있고요. 대지도 크기에 따라서 분양가도 다양합니다. 근데 오늘 보실 세대는요, 대지가 도로 포함해서 123평을 사용하고요. 실내 면적이 52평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분양가가 원래 여기가 7억 2천이었는데 지금 5억 9천5백에 나와 있습니다. 좋은 가격대에 나와 있으니까 나오셔서 꼼꼼히 한번 살펴보세요. 네, 기반시설은 LPG 벌크, 지하수, 공동정화조를 사용합니다. 근데 기반시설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기가 전원마을이 많이 지금 있고 앞으로도 조성될 예정이어서 앞으로 다 변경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보실 집 살펴보러 가시죠. 보시면 지금 단지가 잘 조성될 예정이고요. 조성을 하고 있는데요. 벙커형도 있고 지상형도 있고 대지에 따라서 타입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도로는 6m에서 8m 해로 해서 확보가 되어 있는데 편안하게 수월하게 다닐 수가 있고요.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 살펴볼게요. 오늘 보실 저희 집인데요. 우리 펜스로 해서 안전하게 다 설치해 드렸고요. 대문 보시면은 넓고 크게 설치되어 있는데 자동 개폐식이에요. 리모컨 딱 누르시면 열립니다. 주차는 한 대 대실 수가 있어요. 근데 앞에 좀 공간이 있으니까 이면 주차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 들어오시게 되면 우리 집 마당에서 멋진 이런 숲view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전망이 너무 예쁜 집입니다. 펜스도 안전하게 둘러드렸고요. 안쪽에 들어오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파라솔 놓고 테이블 놓고 바베큐 파티를 정말 프라이빗하게 좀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들하고 맛있는 거 구워 먹으면 너무 즐거울 것 같은데요. 안쪽에 보면 우리 불명하시라고 fire pit zone을 만들어 놨어요. 요즘 카페에서 일부러 가서 보는데 여기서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 있다면 미니 풀장, 우리 반려견이 또 뛰어놀 수 있는 마당 공간 너무 멋지게 마련되어 있어요. 저희 집 외관은 정말 모던하죠. 대리석이랑 limestone으로 마감을 했고요. 지붕은 징크로 누수에 좋은 자재를 사용했습니다. 저희 집 앞에 석재 테라스를 보시면 거실과 다이닝 공간이 이동할 수가 편리해서 석재 테라스 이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벽등도 나 있고 앞에 부동수전도 설치해 놨습니다. 이제 현관 입구 보시게 되면 디지털 도어 락 튼튼하게 시공을 해놨고요. 약간의 포치를 두었어요. 현관 전실은 정말 모던하고 깔끔한데요. 타일로 마감했고 신발장은 4칸에 신발 수납장이 되어 있어요. 띄움 시공되어 있고 간접 조명 넣어놔서 편한 신발 넣고 사용하시 좋겠고요. 반대편에는 거울도 설치해드렸고 엘가 소등 등 앞편에 있습니다. 중문은 여닫이로 해서 편안하게 열 수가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실내 공간 살펴볼게요. 여기는 21평을 사용하고요. 방이 있고 거실, 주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두 계단 내려가는 스킵 플로어로 공간 분리를 해주셨어요. 거실 공간 먼저 살펴보시면 공간 배치는 이렇게 소파는 4인용 배치하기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아담한 사이즈인데 안정감이 있어요. 그리고 앞에서 편안하게 TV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앞에 아트 월도 넓게 잘 되어 있고 벽체는 전부 다 실크 벽체로 깔끔하게 마감했고요. 바닥은 원목마루예요. 위에 보시면은 간접 조명과 포인트 조명으로 해서 분위기가 있고요. 여기 우리 전창을 보시면 LS 하우식스로 이중창으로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남향이에요. 향도 좋아요. 햇살도 가득하게 볼 수 있고 숲 전망을 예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 공간 살펴보셨고요. 위에 보시면은 포외 시스템 설치해 드렸어요. 주방 공간 보시면 정말 세련되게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웜톤의 가구를 사용했고 세라믹으로 상판이 되어 있어요. 보시면은 식탁 겸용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인덕션 한 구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리하시면서 식사하실 수 있어요. 한 4인용 가량 가능하겠고요. 포인트 조명도 멋스럽게 달아드렸습니다. 근데 바로 옆에 우리 아까 보셨던 마당 공간이랑 서재 테라스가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개방하셔가지고 야외에서 식사하는 기분이 들게 분위기가 형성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뒤편 공간 보시면은 우리 수납장도 수납을 꼼꼼하게 다 넣어드렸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홈바 공간, 커피 머신 넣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조리대 공간도 넉넉하게 되어 있고 3구 인덕션, 그리고 여기 강파 오븐 자리 밥솥 레일장 설치되어 있고요. 뒤에 싱크볼도 넉넉하게 깊은 사각 싱크볼과 환기창 당연히 내어드렸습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은 키 큰 수납장이 있어서 우리 식재료들 넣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냉장고 양문형 넣을 수 있게 냉장고장도 크게 만들어 드렸어요. 그 안쪽 공간을 보시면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기 좋게 자리를 만들어 놨고요. 반대편 공간에도 문이 하나 있는데 나와 보시면은 약간의 공간이 있어요. 여기는 크진 않아서 이동식 창고 같은 거 두시고 우리 전원주택 짐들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보기 싫은 물건들 여기다가 배치하세요. 이렇게 거실, 주방을 다 살펴보셨고요. 저희는 맞은편에 1층의 방을 살펴볼게요. 여기 1층의 방은 조금 아담해요. 지금처럼 집중할 수 있는 서재 공간도 좋고요. 여기가 방이 4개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게스트룸으로 꾸미시거나 식구가 많으시다면 싱글베드랑 책상, 화장대까지 배치가 가능할 것 같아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우리 숲view를 볼 수 있는 반창도 내놨어요. 그 옆에 1층의 공용욕실을 살펴보실 건데요. 여기는 세면대를 밖으로 뺐어요. 편안하게 건식 세면대 사용하시라고 세면대랑 예쁜 거울이랑 포인트 조명까지 있습니다. 안쪽에는 변기랑 그리고 샤워 부스를 따로 만들었어요. 편안하게 샤워하시고 환기창도 되어 있으니까 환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1층 공간은 다 보셨고요. 계단실 앞에도 환기창하고 픽창을 내놨고요. 계단실은 폭도 좁고 원목마루로 통일감 있게 마감을 했습니다. 2층 살펴볼게요.
여기 2층 공간은 20평을 사용하고요. 서브룸이 있고 멋진 마스터룸, 테라스가 있습니다. 저희는 마스터룸 살펴볼게요. 들어오시게 되면 공간 배치는 지금 우리 창문 쪽으로 해서 퀸 사이즈 침대를 배치하고 옆에 협탁을 놓으시면 여유롭게 침실 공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위에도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멋진 숲의 전경을 보실 수 있는 침실 공간이에요. 여기도 부분만의 테이블이 놓으시거나 약간 인테리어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드레스룸 욕실 공간을 살펴볼 건데요. 센스 있게 슬라이딩 도어를 달아놨어요. 들어오시면 이렇게 넓은 카운터 세면대를 설치해놔서 우리 편안하게 손 씻고 화장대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건식으로 빼놔서 편리할 것 같고요. 아래도 일부 수납할 수 있게 우리 욕실 용품들 넣기 좋을 것 같아요. 거울도 심지어 두 개네요. 다음 욕실 공간 살펴보실게요. 들어오시게 되면 그레이 톤으로 세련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앞에 비데 일체형 변기를 넣어놨어요. 아메리카 스탠다드 제품이어서 사용하기 편리하실 것 같고요. 거울장이 있고 이렇게 부스로 마감이 되어 있는 샤워 시설과 안에 욕조까지 넣어놨어요. 그래서 반신욕 하면서 전경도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반대편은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우리 드레스룸 너무 중요하잖아요. 앞에도 답답하지 않게 환기창을 크게 내어놨고요. 안쪽에 쭉 드레스룸을 짜놨어요. 그래서 시스템장이어서 한눈에 옷을 보고 정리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옆에 선반도 넣어놔서 이렇게 가방을 배치하면 드레스룸 사용하기 너무 좋겠는데요. 이렇게 마스터룸 공간을 살펴보셨고요. 여기에는 테라스 공간을 너무 멋스럽게 만들어 놨거든요. 복도 공간에 우리 맞은편 테라스 공간 살펴보시겠게요. 여기 테라스 공간 나와 보시면 정말 잘 나왔는데요. 자연스럽게 포치 공간도 나와 있어요. 그리고 정작 앞에 우리 숲view를 보실 수가 있는 게 너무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저절로 힐링하면서 휴식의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여기 앉아서 차 한잔 마시고 책도 보면서 한번 이렇게 힐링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반대편 서브룸 보실게요. 우리 아까 1층에 보셨던 방 사이즈랑 동일한데 이렇게 배치하니까 우리 어린 자녀들이 딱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처럼 책상이랑 침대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에 전창도 크게 나 있고 에어컨도 되어 있습니다. 옆에 공용 욕실 같은 경우에는 우리 1층과 동일한 구성이에요.
이렇게 2층 공간은 다 살펴보셨고요. 3층에는 정말 멋진 루프탑 테라스가 있습니다. 가시죠. 여기 3층 공간은요, 방이 하나 있고 거실과 멋진 루프탑 테라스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정말 펜션 온 것처럼 멋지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층고도 박공형 지붕을 해서 정말 이국적인 느낌도 들고 굉장히 높아요. 여기를 파티룸으로 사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앞에도 조리할 수 있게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싱크볼과 여기도 조리대 공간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밑에도 일부 수납하실 수가 있고요. 앞에는 지금처럼 원형의 식탁을 두고 파티룸으로 즐기셔도 되고, 아니면 소파를 놓으셔서 가족실로 이용하면 정말 개방감 있는 거실이 될 것 같아요. 이제 방을 살펴볼게요. 여기 3층 방 사이즈 정말 좋은데요. 지금은 이렇게 필라테스 할 수 있는 공간을 꾸며주셨네요. 근데 공간은 가구 3종 세트 무난하게 배치할 수 있겠습니다. 창도 view를 살려서 크게 내놨고요. 에어컨 들어와 있고 조명이랑 보일러 컨트롤러도 들어와 있고요. 여기는 정말 센스 있게 안쪽에 드레스룸도 있어요. 이렇게 포켓도어로 공간 활용을 잘 해주셨고요. 이쪽에 환기창이 되어 있어서 옷 관리하기 편리할 것 같고요. 전기도 빼놨고 우리 성인 자녀 있다고 하면 편안하게 옷 걸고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저희 마지막 하이라이트 루프탑 테라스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루프탑 테라스 정말 시원하게 잘 나와 있죠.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철제 펜스로 둘러져 있고 지금처럼 파라콜라 딱 하나 두시고 테이블 놓으시면 캠핑을 즐길 수 있는 분위기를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밤에는 우리 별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연이 둘러져 있어서 정말 자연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모든 공간을 다 살펴보셨고요. 정말 좋은 5억대 가격에 멋진 전경을 가진 집이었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거나 방문 예약 필요하시면 편하게 연락 주세요. 조은하우스 제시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